오늘의 제목은 유언입니다. 존재를 존재답게 내일의 희망을 외치며 인간성 해방의 세계를 거침없이 보여준 강렬하지만 짧은 생 안톤 체호프의 세계는 사할린의 체율로 적셔 코로나에 울먹이는 군상들에게 뿌린다. 사십사 년의 삶의 마감, 올라, 올라와의, 올가와의 삼 년의 동행, 마지막 유언을 들으며 주야장천 내 인생의 외침이 훨씬 더 그럴듯하다는 나만의 착각이어도 좋을 한마디로 쟁여놓는다. 사랑 하나로 충분했노라. 여기에 나오는 안톤 체호프, 러시아의 문학가, 소설가, 의사이며 사십사 년의 짧은 삶을 살았는데 시 가운데 마지막 유언을 드리며, 여러분들은 그 유언이 무언지를 모르시죠? 제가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안톤 체호프가 천구백사 년 칠월 십오일 새벽 세 시에 이제 운명을 앞두고 벌떡 일어나서 Ich 슈체, ich sterbe, 독일어로 Ich sterbe, 나는 죽는다 라고 외쳤어요. 이제 의사가 달려왔고, 의사가 마지막으로 아내 올가에게, 이 올가는 안톤 체호프 여덟 살 연하의 영화배우 출신의 아내였어요. 이제 선생님 가시는 마지막 길에 포도주 한 잔을 드리도록 하십시오. 안톤 체호프가 포도주를 좋아했나 봐요. 그래서 마지막 운명을 앞두고 포도주 한 잔을 주었습니다. 안톤 체호프가 포도주를, 와인을 탁 마시고 나서 하는 얘기가, 오랜만에 마셔보는 포도주인 걸 아주 맛이 좋아. 그리고 갔어요. 마지막 유언이었어요, 그게. 오랜만에 마셔보는 포도주인 걸 맛이 좋아. 그리고 갔어요. 그 안톤 체호프의 삶을 한번 이렇게 돌아보다가 제가 그 시를, 이 시를 쓴 거예요. 야, 안톤 체호프가 마지막 그 유언, 포도주를 오랜만에 마셔보는군. 아, 맛이 좋구만. 이게 마지막 유언이야? 참 좀 그렇다. 내, 내가 주야장천 외치고 있는 내 인생의 외침이 훨씬 더 그럴듯한 유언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뭐예요? 나는 사랑 하나로 충분합니다. 항상 저렇게 외쳐요. 그래서 내가 주님 앞에 서는 날, 이 세상을 떠난 날, 마지막 유언, 사랑 하나로 충분했습니다. 그 사랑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랑, 또 내가 받은 모든 사람에게 받은 사랑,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준 사랑, 이 사랑 하나로 충분하다. 하나님 사랑 하나만으로도 충분하다. 그쵸? 이것보다 뭐 더 아름다운 고백이 어디 있겠습니까? 한평생을 살면서 많은 사람들을 사귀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은 모든 사람이 한결같이 뭐 다 서로가 다 다른 성품을 갖고 있다는 것을 보게 돼요. 똑같은 사람은 이 세상에 하나도 없어요. 성격이 급하다든지 느리다든지, 성격이 뭐 모가 났든지 또 자상하든지 마음이 넓든지 좁든지 가지각색이에요. 보니까. 한 뱃속에서, 한 엄마 뱃속에서 태어난 자식도 다 달라요. 똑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 다 달라요. 뭐 생긴 건 비슷하게 생길 수 있지만 성격이나 이런 모든 것들은 다 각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성품을 우리가 획일적인 기준으로 아 이건 좋다, 나쁘다 꼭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만은 아니에요. 때에 따라서는 급한 성격에 알맞는 일도 있는 거고요. 또 어떤 때는 느릿느릿한 성격이 여기에 맞는 일도 있는 거예요. 뭐 느긋한 게 무조건 다 좋다, 무조건 좋다, 빠른 거는, 급한 거는 무조건 나쁘다, 이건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한 가지 있어요. 이런 모든 성품에 빠져서는 안 되는 성품 하나가 있어요. 뭐겠어요? 내가 뭘 얘기할 것 같아요 지금? 네? 뭘 얘기할 것 같아요? 빠져서 안 되는 게 하나가 있어요. 뭐예요? 아, 오늘 설교 제목이 뭐예요? 네? 사랑. 그래요. 이 모든 성품에 빠져서 안 되는 거 하나가 뭐예요? 사랑이에요. 비록 성격이 이게 모간한 사람도요, 그 안에 사랑이 풍성하다면은 그 모난 성품까지도 좋아지게 돼 있어요. 성격이 막 다혈질인데 본의 아니게 쉽게 사람 마음에 막 상처를 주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요, 그 마음속에 사랑이 풍성하면은 그 사람을 좋아할 수가 있어요. 근데 아무리 마음이 넓고 뭐 상대방의 사정을 뭐 이해하는 아량이 있다고 해도 그것이 사랑 때문이 아니라 그냥 이성적인 판단이나 어떤 지적인 이해에 근거한 것이라고 한다면요, 그런 사람과는 깊은 교제를 나누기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에게 가장 중요하고 필요한 것이 뭐냐? 그것은 사랑이에요. 그런데 그 필요성을 알면서도 갖지 못하는 것이 또한 사랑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어떤 사람을 좋아해요? 사랑이 많은 사람을 좋아하는 거예요. 사랑이 많은 사람을 좋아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사랑이 많은 사람을 대해보면 알아요. 한번 이야기해보면 알아요. 이 사람이 정말 사랑이 많은 사람인지 아닌지. 마음과 마음은 통하게 돼 있는 거예요. 마음을 마음으로 보지 못하고 마음을 내 인간의 이성으로, 이성적인 판단으로 보면은 사랑이 절대 보이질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티비에서 그 장애, 장애 어린이를 입양해서 키우는 그런 사람들을 프로그램을 이렇게, 프로가 이렇게 보게 되면은 감동을 하잖아요, 우리가. 왜 그래요? 하, 나는 비록 그렇게 못하지만, 어, 나는 저렇게 못하는데. 그렇게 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야, 정말 귀한 사람들이다. 정말 아름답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모습과 또 그렇게 살려고 하는 마음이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애초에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에게 심어준 성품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사랑의 성품을 심어줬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태초에. 그런데 그 귀하고 아름다운 사랑의 성품을 우리가 어떻게 잃어버리게 된 거예요? 왜 잊어버렸어요? 타락함으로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타락함으로 훼손된 거예요. 망가진 거예요. 그래서 그 일부만이 우리 삶 속에 남아서 아주 드물게 나타나는 거고요. 그 나타난 모습 속에 우리가 티비를 보면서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감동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귀한 사랑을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 갖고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사랑의 원형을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말씀해 보세요. 팔 절 말씀 보세요. 팔 절 말씀 끝에 보세요. 뭐라고 나와 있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그랬죠. 자, 여러분, 중요한 키포인트가 여기서 나가요. 잘 봐요. 주목하고 집중하시고. 성경 육십육 권 전체의 말씀, 이 성경 육십육 권, 신구약 육십육 권 전체의 말씀을 통틀어서 가장 간결하면서도 가장 위대한 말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고 가장 은혜롭고 가장 큰 위로와 기쁨과 소망이 되는 말씀이 뭐냐? 팔 절 말씀에 나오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은 성경 전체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가장 듣기 원하는 말씀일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경 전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제일 가장 하고 싶어 하시는 말씀이에요. 나는 사랑이다. 여기 요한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지금 증거하고 있잖아요. 이 말씀은 뭐예요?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나는 사랑이다. 나는 사랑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하고 싶어 하시는 말씀, 가장 최고로 주고 싶은 말씀이 뭐냐? 나는 사랑이야. 이 사랑이라는 말은 중요한 만큼 모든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들어온 말이기도 해요. 그죠? 사랑, 사랑, 사랑. 뭐 사랑이란 말 너무 흔해요. 너무 흔해서 사람의 생각 속에서 사랑은 절대적인 의미를 갖고 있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고 했을 때 사람들은 이 사랑을 어떤 절대적인 의미에서의 사랑보다는 그저 아, 하나님은 그냥 뭐 하나님의 사랑은 뭐 이러이러할 거야. 하나님의 사랑은 보통 이 정도 뭐 할 거야. 이런 식으로밖에 생각을 못해요. 뭐예요? 자기가 자기가 이해한 사랑의 개념으로밖에 하나님을 보지 못해요.
그러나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할 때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막연한 추상적인 사랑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은 바로 우리를, 바로 나를 사랑하시는 사랑, 죽어가는 나를 살리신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한마디로 간추리면은 나를 살리시는 사랑, 나를 살리는 사랑. 따라합시다. 나를 살리는 사랑. 나를 살리는 사랑이에요. 하나님 사랑은. 하나님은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주심으로써 당신의 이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많이 사랑하시는지를 알려면은 뭘 봐야 돼요? 십자가를 바라보면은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많이, 얼마나 크게 사랑하시는지 알 수가 있어요. 십자가를 보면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대신해서 흠도 없고 점도 없고 온전하시고 거룩하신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다가 못을 박으셨겠어요. 이 십자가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진하고 깊고 큰가를 보여주는 사건이에요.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단 말이죠. 여기에 무슨 더 큰 증거가 필요하겠어요? 하나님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큰 사랑을 이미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우리는 그 사랑을 고스란히 받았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나는 사랑이다. 사도 요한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사랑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 사랑을 어떻게 표현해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를 주시면서까지 사랑하셨는데 그 사랑을 받은 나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서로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는 다른 할 일이 있는 게 아니야. 우리는 사랑할 일만 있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라고 하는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신 주님께서 주신 새 계명이에요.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 서로 사랑해라.
그 말씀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에 나와 있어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어떻게 하라고요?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여러분 보세요. 분명히 그랬죠? 새 계명을 준다고 말씀했어요. 우리에게. 그 새 계명이 뭐라고요? 새 계명이 뭐예요? 한마디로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예요. 사랑하고 계시죠? 죽도록 미운 사람이 있어요? 죽도록 미운 사람이 있으면 빨리 해결하세요. 죽도록 미운 사람을 품고 우리는 천국 못 가요. 서로 사랑해야 돼요. 새 계명을 지켜야지. 서로 사랑해야 돼. 효인이 미워하는 사람이 있어? 없어? 어유 할렐루야. 음. 다은이 미워하는 사람이 있어? 없어. 야, 역시. 희찬이는 없고, 사, 사모님은 없고, 우리 집사님은 없고, 진호 형제도 없고, 오케이. 아유, 다 없네. 예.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 마음속에 사랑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사랑이 없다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지키고 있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지키지 못하면 천국 가기 조금 곤란하다 이 말이죠. 서로 사랑해라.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너희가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랬어요. 자, 여러분, 나는 예수님의 제자다라고 떠벌릴 필요 없어요. 내 안에 하나님의 그 사랑을 가지고 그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내가 예수님의 제자인 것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은 여러 가지 증거를 하는 일이 돼요. 어떤 증거가 나타나냐, 사랑하면은, 이거 결론적인 말씀이에요. 우리가 사랑하게 되면은 첫째는 조금 전에 읽어드린 말씀, 제가 알려드린 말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이 있었죠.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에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리라. 바로 내가 제자인 것을 증거하게 되는 거예요. 사랑을 하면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거, 이건 예수님의 참 제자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믿음 생활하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면. 내가 사랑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제대로 잘 알고 바르게 알고 믿음 생활을 제대로 하고 있는 것이다.
오늘 말씀에도 분명히 증거하고 있잖아요. 칠 절 팔 절 말씀에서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어떻게 하나님을 알고, 그죠? 하나님을 사랑하지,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랑하느냐 사랑하지 못하느냐, 사랑하면은 하나님을 잘 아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잘 알고 믿는 사람이에요. 근데 사랑하지 않는 사람, 마음속에 미움 있는 사람, 누군가를 막 증오하는 사람, 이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다는 얘기예요. 내가 하나님을 아는 증거가 어디서 나타나요? 사랑하는 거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사랑하는 마음에서. 사랑하는 마음, 사랑하는 삶. 마지막은 뭘 증거하는 거예요? 내가, 우리가 생명 가운데 있다는 것을 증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것은 내가 생명 가운데 있는 것을 증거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미 다 살핀 지나간 말씀입니다만 요한일서 삼 장 십사 절 말씀에 성경 한 절 뒤로 가보세요. 뭐라고 나와 있어요? 요한일서 삼 장 십사 절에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어디에 머물러 있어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사랑하는 사람은 어디 가운데? 생명 가운데 있는 거예요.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어디 가운데? 죽음 가운데 있는 거예요. 저 사람이 죽었냐 살았느냐는 숨쉬고 있느냐 숨쉬지 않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저 사람이 정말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 사랑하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 여기에 따라서 살았다 죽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성경이 우리에게 증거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 부모, 자식, 형제, 친구 모두를 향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랑을 보여줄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살아있는 사람이에요. 오늘의 명언 따라합시다. 사랑하는 사람은 살아있는 사람이다. 믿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이에요. 사랑을 못하는 사람은 죽은 사람. 사랑으로 하나님이 사랑이신 것과 또 내가 제자 되었다는 것과 믿음과 생명 가운데 있다는 것을 세상에 알 수 있도록 증거할 수 있는 이것이 뭐냐? 사랑이에요. 바로 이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 하나로 충분합니다. 기도합니다.